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실시간을 켜봤습니다. 아, 블링블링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은행 두 분 다 안녕하세요. 아, 얼공은 못해요. 죄송합니다. 얼공은 못해요. 죄송해요. 그냥 하기가 싫어서. 여러분, 제가 계속 안 된다고 했잖아요. 그만 물어봐 주세요. 여러분, 저 근데 이제 실시간을 꺼야 해요. 아, 여러분 감사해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아, 실시간 끝났다. 핸드폰은 옆에다 세워놔야지. 아, 액계 너무 좋고 이쁘다. 아, 이제 친구랑 놀기로 했으니까 액계 그만 만지고 카톡 해야지. 뭐야? 실시간이 켜져 있었네? 아, 뭐야, 뭐야. 여러분 안 본 걸로 해주세요. 아, 몰라. 실시간 꺼.